두려움 대신 모험을 선택하라. 치즈 이야기가 던지는 교훈. 익숙한 치즈가 사라졌을 때 당신은 어떻게 할 것인가? 스펜서 존슨의 베스트셀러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 물음표는 단순한 우화 속에 변화와 적응의 본질을 담았다. 치즈는 우리가 원하는 행복, 성공, 안정감을 상징하고 미로는 그것을 찾기 위해 나아가야 할 인생의 길이다. 책은 두 마리 생쥐와 두 명의 꼬마 인간이 미로 속에서 치즈를 찾는 과정을 통해 변화를 맞닥뜨렸을 때 인간이 보이는 상반된 태도를 보여준다. 이 이야기는 단순한 자기 개발서가 아니라 불확실성이 일상이 된 오늘날 우리 사회의 실질적인 해답을 던진다. 사라진 치즈 변화의 신호를 읽다. 우화의 시작은 풍요로웠다. 스니프와 스컬이라는 생쥐 그리고 햄과 허라는 꼬마 인간은 미로 속에서 풍족한 치즈를 발견한다. 치즈를 통해 만족과 안정을 누리던 그들은 어느 날 갑자기 치즈가 사라졌다는 사실을 깨닫는다. 이 장면은 우리 인생과 닮아있다. 안정적인 직장, 오래 유지해온 인간관계, 믿었던 사업 구조가 어느 순간 흔들릴 때 우리는 마치 사라진 치즈 앞에 선다. 변화는 늘 불쑥 찾아오고 그것은 위기이자 기회의 신호다. 중요한 것은 치즈가 사라졌다는 사실이 아니라 그 상황에서 어떤 반응을 선택하는가이다. 햄과 허 다른 선택이 만든 다른 운명. 우화 속 인물들의 반응은 극명하게 갈린다. 햄은 변화에 대한 두려움과 분노 속에서 미로에 다시 나서는 것을 거부한다. 그는 과거의 치즈가 돌아오길 바랄 뿐이다. 반면 허는 망설임 끝에 과감히 미로로 다시 들어선다. 두려움은 컸지만 그가 내디딘 한 걸음은 결국 새로운 치즈로 이어진다. 이 대비는 현실에서도 그대로 드러난다. 변화 앞에서 과거의 성공에 집착하며 정체되는 사람과 불확실성을 감수하며 앞으로 나아가는 사람의 미래는 다르다. 햄은 결국 과거에 머무르지만 허는 모험을 선택함으로써 성장의 길에 들어선다. 이 교차는 단순한 우화 이상의 현실적 울림을 가진다. 두려움을 넘어선 모험. 새로운 치즈의 발견. 허가 새로운 치즈를 발견할 수 있었던 이유는 단순하다. 그는 두려움보다 가능성을 선택했다. 미로 속에서 허는 벽에 글귀를 남긴다. 두려움 너머에는 자유가 있다. 치즈는 움직인다. 너도 함께 움직여라. 이 문장은 책 속의 메시지이자 독자에게 던지는 실천적 조언이다. 우리가 현실에서 직면하는 변화 역시 그렇다. 기술 혁신으로 직업이 바뀌고 사회 구조가 흔들리고 개인의 삶에서 관계와 상황이 변한다.
이런 순간 두려움에 주저앉을지 아니면 미지의 세계로 나아갈지는 각자의 선택이다. 허가 그랬듯 모험의 길을 선택하는 자만이 새로운 치즈를 맛볼 수 있다. 현대인에게 주는 치즈 이야기의 메시지. 책이 수십 년간 꾸준히 사랑받는 이유는 단순한 교훈 때문이 아니다. 변화가 보편적이고 피할 수 없는 현상이라는 사실을 누구나 인정하기 때문이다. 특히 코로나 팬데믹 이후 재택근무, 디지털 전환, 아이 확산 등 우리 사회는 급격한 변화를 맞이했다. 바로 이 시점에서 치즈 이야기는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주는가? 라는 질문은 더 의미심장해진다. 그 해답은 간단하다. 변화를 두려워하지 말고 먼저 움직여라. 변화의 속도가 빨라질수록 기다림은 퇴보가 되고 시도는 곧 경쟁력이 된다. 조직에서는 혁신을, 개인은 자기 성장을, 사회는 새로운 질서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 치즈 이야기는 그 과정이 고통스럽더라도 결국 나아간 자만이 새로운 기회를 손에 쥔다는 사실을 상징적으로 보여준다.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 물음표는 짧고 단순하지만 그 속에 담긴 메시지는 결코 가볍지 않다. 변화는 예고 없이 찾아오며 그것을 두려움으로 맞이하느냐 모험으로 맞이하느냐에 따라 미래가 달라진다. 우화 속 허처럼 우리도 두려움을 잠시 내려놓고 미지의 미로로 걸어 들어갈 용기가 필요하다. 치즈는 언제나 움직이고 세상은 늘 변한다. 그렇기에 변화 앞에 멈춰선 자가 아니라 끊임없이 나아가는 자가 결국 달콤한 치즈의 향기를 맡을 수 있다.